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 증시 같은 경우에는 필라델피아 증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빠졌어요. 영 점 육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그 이외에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많이 올라갔잖아요. 거기에 따른 약간의 조정세가 나온 것이 아닐까 싶고요. 나머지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 오미크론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올라간 것이 아닌가 저는 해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의 코로나 백신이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 지금 이제 부스터샷까지 접종을 할 경우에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양사의 연구에서 부스터샷까지 맞게 될 경우에 오미크론에 대한 항체 수치를 이 회 접종과 비교를 했을 때 스물다섯 배 정도 높아지는 것이 나타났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그로 인해서 이 오미크론에 대해서 부스터샷까지 맞게 된다면 방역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무리가 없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과 여러 긍정적인 뉴스들이 이렇게 이전에 나왔던 것까지 계속 쌓여주면서 이 공포감 지수라고도 하죠. 이 빅스 지수가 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십구 점 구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만 이렇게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는 상황 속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숫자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상황은 일장일단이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여기서 약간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부분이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둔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테이퍼링을 빨리 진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금리 인상을 빠르게 진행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마냥 좋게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조금 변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봐야겠습니다. 그 내일 미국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거든요. 이게 만약에 예상보다 높게 나오게 된다면 페드의 테이퍼링 속도가 더욱더 빨라질 수 있는 그러한 예상은 이전부터 계속 나왔었잖아요. 그 이전에 말했던 내용 중에 중요했던 건 하나는 이 고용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긴 했는데, 그 이전 발표된 수치가 고용량 자체는 조금 줄어들었지만 실업률 자체도 줄어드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요거는 다음 달 내용도 봐야지 시장 참여자들도 그렇고 우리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확실하게 어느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어, 이 금리 인상, 테이퍼링에 대한 이 불안감 이런 것들은 조금은 더 증가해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내일 씨피아이가 확 줄어들게 된다면 안 그럴 가능성이 높긴 하겠지만 테이퍼링은 그대로 진행이 되더라도 금리 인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조금은 더 멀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피치에서 한국 내년 금리 인상 예정 폭을 오십 비피에서 칠십오 비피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이 부분은 당연히 한국 증시에 투자를 하고 있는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아, 조금 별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 금리 인상에 맞춰서 선제적인 대응을 한다? 약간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본다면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 라고 생각을 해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천십 년도 초반 생각을 하시면 그때 미국 금리 인상, 뭐 테이퍼링 이런 것들 진행이 되면서 한국 증시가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보시면 제 말이 어떤 말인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리고 디램 가격이 본격적으로 현물 가격 기준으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났나? 약간 이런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추가적으로 이제 가격을 더 봐야지 지나갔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디램 가격은 계속 체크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그동안 이제 굉장히 추웠던 이 엘엔지선 요쪽이, 이 조선 쪽이 이 엘엔지선 수주 신기록을 조선의 빅쓰리가 달성을 하면서 이 조선사 쪽이 확실하게 살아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고요. 이 현대 쪽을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부품업체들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지금 브레이크를 만드는 업체가 파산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랑 지엠 쪽이 이 생산 쪽에 차질을 빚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현대나 이런 데 입장에서도 이 브레이크 쪽을 납품을 받는데 최대한 싸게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마진은 보장을 해줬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브레이크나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원재료 요런 쪽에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을 거란 말입니다. 예, 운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일 거고. 근데 이 예전에 맺어놓은 계약으로는 지금 올라간 여러 가지 변수들에 인해서 요걸 이제 커버를 못 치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을 해서 납품을 하는데 적자가 나고 이게 꾸준하게 유지가 되니까 이 회사 입장에서는 버틸 수 없어 파산을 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다라는 얘기는 제 예상이 맞다면 다른 부품업체들 또한 이 악영향에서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어, 부품 쪽 이 규모의 경제가 안 되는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 업체더라도 조심을 해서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 오엘이디 쪽에서도 디스플레이 영역을 확장한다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디스플레이 한국 쪽 이건 조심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한국, 러시아 소형원전으로 그린 수소를 만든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소형원전 그리고 그린 수소겠죠. 이 원전 쪽도 주목을 해보시고 수소 쪽도 주목을 해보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이 두산 쪽이 여기는 확실하게 대장이다라고 보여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수소트램 시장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 수소트램 쪽 기술 있는 뭐 여러 기업들 있다면 한번 기-, 주목을 해보시고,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가 한 달 사이에 사십 퍼센트가 올랐다라고 합니다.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 이쪽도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오늘 이 선물 옵션 마감일이고 변동성이 클 것이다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게 위로 잡힐지 아래로 잡힐지, 공매도가 재개가 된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숏이었거든요. 최근에도 많이 빠지긴 했었지만 올라간 폭도 굉장히 컸잖아요. 어, 그동안의 패턴과는 다르게 움직일지 이걸 주목해보면 좋겠고요. 이 오늘 민주주의 정상회의가 열린다라고 합니다. 미중 간의 갈등이 어떤 식으로 첨예하게 대립이 될지, 그리고 한국은 여기에서 어떤 영향을 받을지 이걸 생각하면서 보면 좋겠고요. 오늘 중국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시장을 어떻게든 잡으려는 중국 정부의 노력이 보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좀 집중도라고 할까요? 이런 게 좀 떨어질 수는 있어 보여도 그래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를 하시고요. 내일 미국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향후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지표이므로 계속해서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제 영상 도움되셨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종 모양 있잖아요. 그 알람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일단 뭐 나올 뉴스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그냥 하루에 올라가면은 긍정적이다 라고 하면서 뉴스 나오고, 떨어지면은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단기급등의 불안감 컸나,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핵심적으로 파악해야 될 뉴스, 재료 매매할 때 이 한국비엔씨를 기준으로 봐야 될 뉴스가 뭐가 있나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그 안트로퀴노놀 요거 임상 이상 끝난다, 여기 첫 번째가 되겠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상 끝나고 데이터 분석이 끝났다, 요게 두 번째가 되겠고요. 그리고 긴급 사용 승인까지 떨어졌다, 이걸 세 번째로 생각하면서 크게 이런 식으로 이제 지켜볼 수 있겠죠. 지금 이런 뉴스 같은 경우에는 나와봤자 솔직하게 그렇게까지 큰 이득이나 이런 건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재료 매매를 되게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어, 먼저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보다 우리가 정보를 빠르게 입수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수급이랑 차트를 기준으로 이 분석을 하면은 최소한 이제 무릎에 사서 어깨에선 팔 수는 있으니까 요걸 좀 더 이제 집중해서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이제 그게 싫다, 난 재료가 맞다라고 생각하면은 뭐 제 얘기는 그냥 하나의 참고거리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제도 팔긴 팔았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큰 영향은 없는 물량이다라고 보는 게, 이렇게 합쳐가지고 만 팔천? 아, 만 팔백? 딱 그 정도죠. 이거 이틀 산 거보다 아직 판 양이 안 되는 거예요. 요거 합치면은 만 이천 원 훌쩍 넘잖아요. 근데 이래봤자 만 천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상에 아직 들고 있는 외국인 물량은 충분히 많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오늘 예정치가 지금 마이너스랑 엮여가지고, 어, 사십삼 정도를 찍고 있는데, 이제 그동안 뭐 음봉 나왔을 때 플러스 찍은 적도 있었잖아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하나하나 보고 그리고 나서 전략을 짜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워낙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는 봉 하나하나에서 나오는 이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커요. 해서, 어, 이 종목은 굉장히 어려운 종목이 맞는 것 같고, 많은 분들께서 이 퍼센테이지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심란하실 거예요. 흔들리는 이 단위 숫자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실 텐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조금 다른 시선으로 이 종목 바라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뒤쪽 부분을 좀 많이 봐봤어요. 여기랑 비슷한 상황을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이천이십 년도부터 한번 쭉 보려고 이렇게 봐봤는데, 일단 그러면 현재 특징이 어떤지를 한번 봐봐야 되겠죠. 일단 첫 번째, 십일선과 이십일선 골든크로스가 나왔는데 위에 저항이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볼린저 하단을 찍고 이십일선까지 돌파한 다음에 볼린저 상단을 두 번 찍었다. 저는 지금 큰 흐름상으로 요 두 가지를 보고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과거 패턴을 갖고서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지우고 본격적인 상승의 전 부분부터만 기준으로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여기도 참고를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은 게 볼린저를 한번 찍고 그리고 이십일선까지 돌파한 다음에 자, 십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죠. 근데 위에를 찍고 나서 일단 여기서 슈팅이 나온 상황이라 그냥 아, 얘가 확실하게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힘이 있는 종목이구나 라는 거를 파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부분을 조금 더 참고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하단을 찍고 이십일선을 돌파한 다음에 상단, 여기 저항이랑 겹쳐있는 부분 딱 지금이랑 얼추 비슷하죠. 그리고 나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찍어줬는데, 여기서 핵심은 뭐였냐면 이십일선 위에 있으니까 어떻게든 올라가 줬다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그럼 여기에서도 참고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뭐냐 하면, 우리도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이게 올라가는 거 나름 괜찮게 참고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아, 그냥 여기에서는 그냥 올라가 버렸네요. 바로 한 번에. 자, 그랬다라고 했을 때, 음, 생각을 해보면 그냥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어, 위에 있으면 이제 볼린저 두 번 정도 찍고 해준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다음번 요거 상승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참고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십일선 요거 요즘 계속해서 이렇게 타주는 모습을 보여줘서 아, 이거 십일선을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 이탈했잖아요. 네, 상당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아직 이십일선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볼린저가 좁혀졌다가 넓혀지는 상황과 맞물려서 위쪽으로 한 번 정도는 뚫고 올라가주는 거, 어, 이 위에 있으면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만 보면 된다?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그냥 홀딩하면서 보자. 요것만 기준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로 떨어지면 이 아래쪽에 지지라인이라고 할 수 있으면 만 오천 원 부근이니까 이 비중 조절 조금씩 들어가야겠죠. 그냥 쉽게 지금에는 이십일선만 일단 보자라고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은 또 이제 과거 패턴이나 현재 상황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다시금 전략을 짜가지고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 제 영상 자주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솔직히 이 아래쪽에서부터 우리 다 맞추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까지 다 같이 봤었잖아요. 근데 이제 변수가 생기면서 쭉 빠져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그런 그림으로 다시 그러한 생각으로 현재 보고 있는데, 어, 제가 계속 time attack time attack 하는데 타임 어택이지만 아직 안 끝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보도록 하고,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꾸준하게 이제 한국비엔씨 책임지고 영상 찍을 예정이니까 어, 같이 봐가면서 피드백 할 건 피드백하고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 저희 멤버십 운영 관련해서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으셔갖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일하시는 분들, 자료 찾으시는 시간이 여유롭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가 흐름이나 수급 괜찮은, 이 패턴이 괜찮은 종목들 위주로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공유하고 있거든요. 혹시 종목 선정 어려우시다면 이 멤버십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린 주정남이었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